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다시. 오. 아씨. 안녕하세요. 오강열입니다. 이제는 세상이 점점 밝아지고 있어요. 앙상한 나뭇가지에서 푸른 새싹이 돋아나고요. 하얗게 핀, 허드러지게 핀 꽃잎들이, 벚꽃들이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싹 날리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제는 제 헤어 칼라 보세요. 아주 밝아졌죠. 아주 화려해지죠. 세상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기미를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무엇을? 남들이 경기가 어렵고 힘들다고 할 때, 멍하고 있을 때 우리는 열심히 깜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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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배워서 준비하는 겁니다. 이번에 이근태 아이롱 3기 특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많이들 신청하셔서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 봅시다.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보통 보면 살롱에 벽에 아이롱 호수별로 줄줄이 걸려져 있고요. 또 서랍을 열어보면은 서랍에 아이롱이 처박혀 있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 배우긴 배웠어요. 그런데 몇 번 하다가 안 합니다. 왜냐하면 기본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사람 시술을 하면 어떻게 해요? 온몸이 삭신이 쑤셔. 온몸의 기운이 쭉 빠지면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못하거든요. 그 이유는 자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근태 3기 아이롱 교육 때 머리 모류 방향대로 빗질을 하는 방법, 원장님 여기 잠깐 한번 봐보세요. 자, 모류 방향대로 방향을 보면서 빗질을 하는 방법, 그리고 모류를 정확하게 읽기 위해서, 모류 방향을 정확히 읽기 위해서 빗질을 하면서 모류가 어떻게 나 있는가를 확인하고요. 그리고 모류 방향대로 펌제를 바르는 방법, 그리고 뿌리 살리는 기법. 뿌리를 살린다는 것은 볼륨을 살리려면은 다운을 잘 시켜야 되고, 다운을 잘 시키려면 볼륨을 잘 살리면 됩니다. 그런 기법을 배우고요. 곱슬을 교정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1회차는. 2회차는 아이롱 가발 연습을 하는데, 원장님 저 봐보세요. 아이롱 기계를 잡는 방법 있죠. 자세. 이 자세가 중요합니다. 왜 대부분이 아이롱을 배우고 제대로 쓰지 못하고 활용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미용 자격증 딸 때, 여기 보일란가 모르겠네. 미용 자격증을 딸 때 마니킹에다가 rod winding에서 줄 맞춰가지고 winding 쫙 했잖아요. 그 연습하시죠. 그런 것처럼 아이롱 시술을 하는데 그때 연습했던 것처럼 줄 맞춰갖고 이렇게 winding 하는 방법은 틀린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모류 방향에 따라서 방향을 보고 각도를 보고 정확하게 winding 하는 것을 배우셔야 되는데, 이렇게 몸을 틀어서 winding을 하고 이렇게 winding을 하니까 한 사람 시술하고 나면은 정말로 온몸에 기운이 쭉 빠지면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몇 번 하고 걸어놓고 서랍에 넣어놓고 포기하고 나 아이롱 안 해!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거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굉장히 난이도 있는 것까지 1회차, 2회차, 3회차, 4회차에 나누어서 교육을 합니다. 누가? 이근태 고수님이 진행을 합니다. 날짜는 1회차는 5월 20, 2회차는 5월 27일, 3회차는 6월 3일. 여기 한번 보세요, 원장님. 4회차는 6월 10일 화요일이고요. 시간은 두 번은 2시, 2시, 두 번은 7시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4회에 걸쳐서 진행을 하고요. 이 노하우들을 정확하게 익히고 터득해서 이제 점점 좋아지는 경기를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수입원을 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교육을 준비하면서 알리고 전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해요. 고객님, 원장님, 선생님, 경기 없을 때, 손님이 많지 않을 때 지금 교육을 받아가지고 준비했다가 손님이 늘어나면은 수입원을 올립시다. 우리 한번 교육 받아봐요. 그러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교육 받으면 뭐해? 손님이 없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그러면 손님이 많을 때 가서 교육해 봅시다. 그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손님이 많아서 내가 교육받으러 갈 시간이 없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가진 분들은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준비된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준비해서 도전해서 많은 수입원을 올릴 수 있게 시작해 봅시다. 빗질하는 방법, 약 바르는 방법, 모류 방향 보는 방법, 아이롱 잡고 와인딩하는 각도, 자세, 하루 종일 몇 명을 시술해도 피곤하지 않는 그런 자세를 충분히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퀄리티 있는 작업들은 전부 진행합니다. 이걸 통해서 많은 미용인들이 아이론으로 짧은 머리, 긴 머리 싹 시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꼭 도전하시고, 요 날짜 보이시죠? 날짜 확인하시고 도전하십시오. 자, 그럼 교육장에서 뵙겠습니다. 화이팅!